8월 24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24일 내일은 또 주말입니다. 휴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일진으로는 경신일입니다. 그죠? 경신이라는 것은 뭔가 결론 내고 마무리되는, 정리되는 그런 날의 기운이죠. 금기라는 것은 뭔가 마무리하고 결론 내고 결실의 어떤 기운이 강한 날이라 보셔도 좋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또 다음을 준비하는 어떤 그런 기운도 있는 날이라 보셔도 좋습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는 전반적으로 자기가 하루가 뭔가 발전하고 성장하는 그런 날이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준비하고 해왔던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마무리되고 완성되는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진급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기운도 있는 날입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띠도 뭔가 상황이라든지 여건은 자기가 헤쳐나가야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기가 좀 적극적으로 자기가 리드해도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어떤 마음으로 뭔가 상황에 부딪혀서 해결했을 때 좋은 결과가 있는 날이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범띠도 자기인데 뭔가 새롭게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계기가 마련될 것도 같고, 옛날에 자기가 준비해왔던 것들이 있다면 또 옛날에 했던 일들에 대해서 자기인데 새롭게 또 그런 일로 인해서 기회가 주어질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기회가 새로 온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좋은 어떤 그런 기운으로 보셔도 좋죠. 음이 절정에 달하면 양기가 오고 양이 절정에 달하면 음이 오듯이 어떤 순환의 어떤 모습처럼 자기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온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토끼띠는 조금 욕심을 내려놓고 세속적인 어떤 욕망이나 이런 것보다는 자기 내실을 좀 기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내면의 어떤 충실한 어떤 것들이 대체로 원만해 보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어떤 문제 없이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뭐 새로 만나는 것은 그렇고 기존 있는 사람과의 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용띠는 뭔가 하고 있던 일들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어떤 그런 운으로 보여집니다. 그래도 원래 하던 대로 차근차근 순서대로 그냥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게 벗어나거나 변화하거나 이런 것들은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음식과 관련해서도 특히 내일 같은 경우는 좀 조심해야 되는 날로 보여집니다. 돈의 출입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뱀띠는 전반적으로 좀 여유롭고 풍성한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부분도 그렇고 정신적인 부분에도 그렇고 실제로 마음의 어떤 내실을 좀 기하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문화활동이라든지 취미활동이라든지 자기 하고 싶었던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해봄으로써도 그럴 수도 있고 또 하루 그냥 편안히 쉼으로써도 또 그럴 수도 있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말띠는 조금 주변의 어떤 사람들로부터 뒷방아에 오르내릴 수 있는 어떤 그런 요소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행동이라든지 말을 어떤 부분에서 사람들이 시비를 걸 수 있는, 아니면 또 뒤에서 어떤 그렇게 뒷담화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요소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특히 좀 조심해야 되는 날로 보여지고, 또 음식과 관련해서도 또 잘못하면 음식으로 인해서 질병이 올 수 있는 그런 날도 되어 보입니다. 그래서 특히 신경 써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조금 분쟁의 요소는 있어 보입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양띠는 어떤 주변의 어떤 유혹에 좀 빠질 수 있는 어떤 그런 날입니다. 주변 말에 휘둘려서 자기가 조금 사기에도 또 노출되어 있는 어떤 그런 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날은 보이스피싱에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잘못하면 다른 사람들 말에 현혹되어서 경거망동해서 뭔가 실수하거나 손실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날입니다. 또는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어르신들은 건강 좀 조심하셔야 되는 날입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원숭이띠는 뭔가 준비하고 대비하는 어떤 그런 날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또 여름이 다가가고 있으니까 또 가을을 준비하는 어떤 그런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도 필요해 보이고, 한 해 전반적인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마무리하는 어떤 그런 기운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도 뭔가 다른 사람들과 같이 동조해서 뭔가 같이 일을 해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일을 하기에 주변의 어떤 교감이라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일을 할 때 공정하게 이익을 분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게 하면 주변에 충분히 자기인데 공감해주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치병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띠는 뭔가 어려움이 있었던 것들이 풀려나가고 해소되는 그런 운이다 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고민거리, 묵은 문제 이런 것들이 해결되고 해소되는 운입니다. 그래서 근심 걱정이 좀 사라지는 어떤 그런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뭔가 시도해 볼 수 있는 어떤 날이기도 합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돼지띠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에너지가 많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행동하셔도 좋습니다. 당당하게 자기 주장을 내세워서 뭔가 진행을 해도 좋습니다. 뭔가 다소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강하게 밀고 나갔을 때 오히려 더 자기한테 좋은 결과가 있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도 좋고 애정관계는 조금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